학교에서 예수님을 약간 부끄러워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밥 먹을 때 식기도도 하고 친구들한테 복음도 전하고 약간 좀 생활이 바뀐 것 같아요.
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가까워지고 좀 기도를 더욱더 많이 하게 되고
또 진짜 사랑한다는 그 가슴이 마음에 너무 와닿았어. 그때 예수님 만났습니다.
제가 기독교 학교를 다니지만 하나님을 모르고 그냥 계속 살아왔는데 그냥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. 하나님을 더 예배할 수 있는, 기도할 수 있는 그 열정을 저에게 주셨어요.
제가 친구들이랑 만약 같이 몰려다니면서 약간 게임도 하러 가고 노래방도 가고 막 나쁜 짓도 많이 한 적이 있었는데요. 근데 지금은 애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찬양을 함께 하면서 새로운
이전에는 내가 왜 예배를 드려야 하나, 내가 왜 주님을 사랑해야 하나 이런 태도였는데 비전스쿨을 받고 난 이후로 인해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제가 되었습니다.
그냥 말로만 정말 하나님 사랑합니다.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. 말로만 하고 행동으로는 정말 학교에서 똑같이 평범한 청소년들처럼 사는 게 아니라 정말 제 삶을 정말 진정한 예배로 드리는 것이.
학교의 친구들이 이렇게 주님을 믿지 못하고 죽어가는데 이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요.
처음에 3명으로 시작하던 기도 모임이 함께 교회 앞에 나가서 노방 찬양을 하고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.
제가 <laughs> 고등부 회장인데 임원들부터 이게 말씀기도 시작하면서 고등부가 점점 살아나는 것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우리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.
예수님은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. 예수님 믿고 함께 천국에서 만나요.
감사합니다.
저 원래 꿈이 별로 없었는데 꿈이 생겼어요.
하나님의 꿈 비전을 발견하고
내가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시길 원한다는 것을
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정말 느껴지게 됐어.
하나님을 깊게 만나고 정말 열방에 대한 마음과 하나님에 향한 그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